Pick a movie. I'll pick you up, we'll go eat sushi.
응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왼팔 맞췄을 때 싱글렛이 오른쪽으로 쏠리죠. 다시 한번 오른손 맞췄을 때 싱글렛이 어디로 간가 보세요. 오른쪽만 했을 때는 싱글렛이 왼쪽으로 가죠. 자, 그 다음에 오른손 맞췄을 때 다리 높이를 한번 봐보세요. 다시 왼쪽. 자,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지면 싱글렛이 좌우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착지 소리가 양쪽이 똑같아야 돼요. 팔치기가 양쪽이 똑같아야 됩니다. 한쪽 팔을 이렇게, 한쪽 팔이 이렇게 뒤로 많이 가잖아요. 그러면 반대쪽 발이 많이 올라와요. 그러면서 이게 밸런스가 안 맞은 거예요. 반대쪽 해볼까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팔치기를 이렇게 길게 많이 치잖아요. 한쪽을. 그러면 이 침 타임만큼 반대쪽 발은 더 delay, 더 시간이 더 줘야 돼요. 친 만큼 다리가 더 올라간다. 그래서 싱글렛이 막 좌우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내가 이제 워밍업을 하잖아요. 워밍업을 하는데 싱글렛이 막 움직인다, 이쪽으로. 그리고 한쪽이 힘이 약해서 그래요. 어디가 아프거나 불편하거나. 우리가 걷다가도 이쪽 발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쩔뚝쩔뚝 걷잖아요, 이렇게. 이렇기 때문에 싱글렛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프지 않다면 충분히 팔치기 뒤로 이게 가는 걸로 충분히 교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어느 부위가 안 좋다, 이쪽 부위가 안 좋다, 그러면 싱글렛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점핑할 때, 우리가 점핑할 때 약간 타임이 쩔뚝쩔뚝 하면서 뛰는 거예요. 쩔뚝쩔뚝. 자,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은 상태에서 이렇게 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천천히 뛸 때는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속도를 내게 되면 이제 허리가 돌아갑니다. 허리가 돌아가서 큰 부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좌우 밸런스를 굉장히 맞추는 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하고 팔하고 한번 봐보세요. 이제 과도하게 이제 보여주는 거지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싱글렛이 어느 쪽으로 갔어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여줄까? <laughs> 싱글렛이 막 좌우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다리 높이, 이게 우리가 다리를 뒤로 이렇게 올릴 때도 높이가 일정해야 되고, 다리가 일정하면 팔치기도 일정이죠. 나 형님 촬영 좀.